입질. 이야, 드디어 약속의 시간 한 마리 내줍니다. 자, 또다시 입질이죠. 자, 한 마리 더 왔습니다. 물돌이 때 이런 녀석이 한 마리 물어줍니다. 이야, 두미도 오랜만에 왔는데 좋네요. 오자 정도 되겠네요. 자, 왔습니다. 이야, 야, 고기 많이 들었네요. 역시 대박 fishing 속성장 확실합니다. 없다. 자, 그렇지. 폭발적으로 지금 오기 시작합니다. 두미도가 오늘 화끈하게 내주네요. 자, 본격적인 시즌이 시작된 듯 보입니다. 좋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공격낚시 진행자 박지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아, 모처럼 좋은 기상 속에 아, 오랜만에 저희 동네를 찾았습니다. 자, 제가 위치한 이곳은 어, 통영항에서 백 킬로미터 약 한 사오십 분 정도에 위치해 있는 어, 욕지 부속섬이죠. 어, 두미도라는 섬을 찾았습니다. 자, 이곳 두미도는 음, 사시사철 벵에돔, 참돔, 어, 돌돔, 그리고 감성돔까지 두루두루 잘 낚이는 섬입니다. 더군다나 뭐 시월 말부터 어, 본격적인 감성돔 시즌이 시작되면서 제가 원하는 수온 십팔 도, 십구 도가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랜만에 어, 일찍 서두른 낚시가 아닌 오후 낚시, 늦음막히 이래 나왔습니다. 자, 이곳 두미도는 특성상 물돌이 시간 전후에도 간혹 입질을 해주지만은 어, 초반 시즌이죠. 초반 시즌에는 해가 넘어가는 시점, 어, 네 시부터 여섯 시 사이에 본격적으로 입질이 집중이 되는데요. 속수온이 아직까지 조금 따뜻한 것 같아요. 밑밥을 주면 지금 자리돔과 벵에돔이 물밑에서 지금 상당히 지금 많이 피는데요. 어, 낮 시간대는 아무래도 어, 물돌이 타이밍 전후 말고는 이곳 두미도 특성상 조금 감성돔을 낮에 만나기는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 조금 쉬엄쉬엄 하면서 본격적인 어, 물돌이가 시작되고 세 시 전 이후부터 어, 낚시를 해볼 텐데요. 자, 오늘 모처럼 오랜만에 찾은 어, 통영이 몇 마리의 감성돔을 내어줄지 오늘 기대를 가지고 낚시를 시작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어, 이곳 두미도에 사용할 채비는 일오오공대를 잡았습니다. 릴은 삼천 번, 원줄은 세미플로팅 타입 이 점 오입니다. 자, 어신찌로는 오늘 어, B찌를 선택했습니다. 어, B찌 밑에 수중 쿠션 어, 지투를 한 개 달았고요. 목줄은 일 점 칠오, 약 한 사 미터 정도를 메었습니다. 자, 바늘은 감성돔 바늘 삼 호에, 자, 바늘 기위에 약 한 일 미터 부근에 지 쓰리 봉돌을 한 개 지금 물려놓은 상태입니다. 자, 이곳은 대충 제가 수심을 체크를 해보니까 어, 전방 이십 미터 라인까지는 한 육에서 한 팔 미터 정도는 나오는 것 같아요, 정면에는. 그런데 어, 좌측에는 조금 수심이 한 일 점 오 미터 더 깊게 나오는 것 같고요. 오른쪽이죠. 오른쪽에 골이 한 개 있습니다. 한 구 미터까지 나오는 골이 있는데, 이제는 조금 떠서 입질을 하기보다 수온이 십팔 도, 십구 도, 어, 완전히 이제 바닥층이죠. 바닥에서 한 일 미터 권에서 좌우에서 입질을 받아내야 될 텐데요. 어, 아무래도 낮은 곳보다 조금 더 깊이 내려가는 곳을 그 경계 라인이죠. 턱. 그 턱 부분을 본격적으로 노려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찾은 두미도 멋진 감성돔을 만났으면 좋겠네요. 낚시 시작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밑밥 블렌딩은 이 남해 동부의 특성상 이 물이 조금 약한 때에는 잡어 용치 놀래미든 어, 복어 종류의 잡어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신우 Z죠. 응집력, 속공력하고 응집력을 어, 겸비된 파우더, Z 파우더 두 봉, 그리고 확산성하고 집어력을 어, 겸비한 X 파우더 한 봉, Z 두 개에 X, X 한 봉에 크릴 다섯 개, 암맥 열 개, 옥수수 한 캔 이렇게 블렌딩을 했습니다. 자, 미끼는 크릴하고 옥수수하고 경단, N 경단 이 세 개를 준비했습니다. 자, 아무래도 어, 낮 시간대는 크릴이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어, 육안상으로 지금 밑밥을 쳐도 보시다시피 지금 자리돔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표층까지 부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밑에, 바로 밑에 벵에돔이 사이즈 되는 벵에돔급들이 버글버글 지금 하거든요. 이 해마다 오르는 기온 때문에 이 십일월이 되면 이 벵에돔이든 돌돔, 치어조, 벤치 종류의 그런 어종들이 들어가야 될 텐데, 이제는 겨울 여름 할 거 없이 이 사시사철 이제 벵에돔이 될 것 같은 느낌이네요. 조금 잡어를 분리를 해가면서 낚시를 해야 될 듯 보입니다.
자, 이제 한 삼십 분만 있으면 만조에 가까워 옵니다. 이제 물돌이 타이밍 중요한 시간이 시작이 되는데요. 물돌이 타이밍에 아마 입질을 안 해주면 네 시가 딱 전후 이렇게 한 시간 정도 있다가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밑밥을 본격적으로 조금 한 군데 쌓아놓은 군데 계속 모아 놓겠습니다. 약속의 시간 네 시 다 돼갑니다, 이제. 자, 이제 물돌이가 시작이 되면서 천천히 다가온 조류는 어, 멈추, 멈추고요. 오른쪽으로 큰 여, 여가 빠지는 방향으로 약간 사선으로 이렇게 조류가 바뀌었습니다. 자, 미끼가 한두 번 정도 살아왔는데요. 자, 이제 세 시간 넘게 미끼가 안 살아오다가 미끼가 살아온다는 말은 물속의 변화가 분명히 있다는 말입니다. 자, 이번 채비에 조금 기대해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조류가 살짝 홈통 안으로 감아서 들어가네요. 입질. 이야, 드디어 물돌이 타이밍이 되니까 한 마리 와줍니다. 이야, 확실히 물돌이 타이밍이 되고 이제 해질녘이 되니까 녀석들이 움직여주네요. 자, 감성돔입니다. 자, 시작됩니다. 드디어 이제 물돌이 타이밍이 되고 밑밥이 집어가 되니까 약속의 시간 되니까 어김없이 두미도가 감성돔 한 마리 내줍니다. 사이즈는 한 삼십칠, 팔 정도 돼 보이는데 사십이 조금 안 되네요. 자, 좋습니다. 이어 나가 보겠습니다.
자, 고기가 이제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하죠. 자, 지금부터 딱 두 시간 집중을 해야 되는 시, 시간입니다. 자, 충분히 밑밥을 집어를 좀 식히고. 낮 시간 계속 미끼가 안 살아왔죠. 자, 조금 전에 한두 번 미끼가 살고 나서 한 세 번째 캐스팅에 바로 입을 열어줍니다. 자, 뭔가 또 살짝 입질을 전달이 되는데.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이야, 물돌이 딱 와주네. 감성돔이 아닌 것 같은데. 아, 맞네. 이야, 역시 물돌이 한 방 있다. 도미도. 자, 한 마리 와줍니다. 이야, 올라옵니다. 크진 않지만 도미도에 감성돔이 얼굴을 보여줍니다. 자, 물돌이 고기 한 마리 왔습니다. 자, 물돌이 고기 한 삼십, 한 오, 육 정도 돼 보이는 도미도의 감성돔입니다. 좋습니다. 자, 경단을 따실 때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은 요 바늘 기위 요, 요 목줄 부분이죠. 이, 이 부분을 잘 감싸줘야 됩니다. 이렇게 위에. 자, 이렇게. 지금 N경단 이걸로 지금 입질을 다 받아내고 있는데, 자, 또 한번 던져봅시다. 자, 또 다시 입질이죠.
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이야, 연타석으로 온다. 한 마리 터뜨리고. 자, 조금 괜찮은 녀석입니다. 야, 두미도 감성돔 많이 들었네요. 야, 힘쓴다 이거. 으쌰. 야, 이거는 사십이 넘겠네요. 제법 쓰네요. 자, 울산마. 우와. 가을 감성돔 힘이 올랐네. 으쌰, 물 보자. 이야, 이거 오자다 오자. 우씨, 이런 게 문다고? <laughs> 야, 이 뭐 오자가 한 마리 물어준다. 물돌이 때 이런 녀석이 한 마리 물어줍니다. 야, 두미도 오랜만에 왔는데 좋네요. 오자 정도 되겠네. 자, 이제 물돌이를 하고 해가 살 넘어가니까 약속의 시간이 되니까 폭발적으로 지금 오기 시작합니다. 야, 저도 이곳 자리는 처음 내려봤는데요. 상당히 감성돔 서식처로 상당히 좋은 자리네요. 야, 지금 폭발적으로 연속적으로 계속 지금 입질이 들어온 상황입니다. 자, 몇 마리까지 연결될지 조금 더 집중을 해서 좋은 녀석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한 마리 나왔습니다. 이야, 좋은 놈이다 이것도. 이 낮에 이래 물어준다고? 야, 이 물돌이 낮에. 자, 이 녀석도 한 삼십, 한 오, 육 정도 돼 보입니다. 자, 왔습니다.
이야. 자, 야, 연속적으로 오죠. 고기가 견제하는데 원투를 딱 차는 입질입니다. 이야, 감성돔 많이 들었다. 자, 벌채 좀 주세요. 자, 야, 고기 많이 들었네요. 역시 대박 fishing 촉선장 확실합니다. 자, 두미도가 이제 본격적인 시즌을 맞이하면서 엄청난 씨알과 마리수를 지금 동시에 쏟아내고 있습니다. 야, 역시 수온이 십팔 도, 십구 도가 이래 맞춰지니까 씨알도 확실히 확연히 커지고 대물급하고 이래 섞여서 잘 입질을 해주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물이 나갈 때까지 바뀌지 않는다면 몇 마리 감성돔 나는데 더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 약속 시간에 딱 되면 오죠. 정확하게. 아, 괜찮은 녀석입니다. 야, 두미도 고기 많이 들었네. 자, 힘쓴다. 급하게 할 필요 없죠. 천천히. 어디로 가노, 어디 가노? 자, 자, 좋은 녀석입니다. 으쌰. 야, 이것도 국박이네, 사자. 야. 자, 두미도에서 만나는 선생님. 좋습니다. 자, 이제 해가 더 넘어가기 전에 미리 전자찌를 세팅을 하고 낚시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자찌 역시 비지를 잡았습니다.
해질녘에 큰 녀석들이 생각보다 많이 움직이다 보니까 낮 시간대는 조금 맑은 물색으로 인해서 목줄을 조금 약하게 썼다면 해가 넘어갈 때는 조금 한 단계 올려주는 것도 좋습니다. 와, 자, 이야, 한 마리 나왔습니다. 이야, 고기 많네. 오늘 내가 다 잡아간다. 야, 힘쓴다 이거. 이야, 야, 이것도 살짝 감성돔입니다. 으쌰, 으쌰. 이야, 두미도에서 만나는 사자 감성돔입니다. 사십 한 삼, 사 정도 되고요. 이야, 좋은 씨알입니다. 두미도 화끈하네요 오늘. 왔다. 자, 그렇지. 폭발적으로 지금 오기 시작합니다. 이야, 약속의 시간. 방금은 살짝 들어가다 놔버린데 제가 낚싯대를 살 견제한다고 드는 순간 원줄까지 들어가는 입질입니다. 이야, 괜찮은 씨알입니다. 이 녀석도 좋은 녀석입니다. 이야, 야, 이 박았다. 이야, 이 고기가 지금 이렇게 차고 있습니다. 나왔다, 나왔다. 야, 운 좋게 또 나와주네요, 이 녀석이. 야, 야, 이 녀석도 한 사십오 정도 돼 보이는 좋은 씨알입니다. 야, 앞에 어떤 줄이 한 개 걸려 있는 모양입니다.
운이 좋았네요. 자, 폭발적으로 두미도가 쏟아냅니다. 자, 이 녀석도 한 사십오 정도 돼 보이는데 두미도가 오늘 화끈하게 내주네요. 자, 본격적인 시즌이 시작된 듯 보입니다. 좋습니다. 자, 아, 오늘 남해 동부권 아, 두미도에서 오후 낚시를 이쯤 할까 합니다. 야, 생각지도 못한 자리에서 오늘 좋은 고기들을 많이 만났죠. 오자를 필두로 오늘 많은 마리수의 감성돔이 나와줬는데요. 음, 아직까지 한낮에 상당히 덥습니다. 근데 이제 배 타고 나오다 보니까 제가 이 남해 동부권 기준이죠. 십팔 도, 십구 도가 수, 수온이 유지가 되면서 본격적으로 이제 감성돔들이 많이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씨알도 좋은 녀석들도 오늘 많이 나왔고, 자, 오늘 충분히 만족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멋진 갯바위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